안녕하세요. 저 과학과 강사 조순형입니다. 제가 이번에 받은 문제는 이제 고등학교 1학년 공통과학, 지구과학 관련 문제가 되겠고요. 이게 달에 관련된 문제인데 지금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달에 대해서 가르치면서 학생들한테 주었던 문제 중에 가장 버라이어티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보면은 그림은 전혀 없는데 여기에 보면은 문장으로만 이루어진 이 내용 안에 달의 모든 게 녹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학생들이 여기서 우선 용어라든가 또는 여기 나오는 뭐 지금 뭐 우리 선생님도 혹시 삭망월이나 항성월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들어는
아, 예, 예. 아, 박명진 선생님. 네.
항성월은 이제 순수하게 달이 한 바퀴 돌 때까지 걸리는 기간이고 삭망월은 이제 지구에서 봤을 때 같은 모양이 될 때 걸리는.
네. 네, 맞습니다. 정확하게 말씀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 이제 일식월식이 나오게 되겠고, 그 다음에 달의 위상 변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달이 모양이 변하지 않습니까? 이제 거기에 관련된 내용들을 갖다가 이렇게 모든 걸 다 이렇게 종합적으로 좀 놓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고등학교 1학년 과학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쪽은 등급을 갖다가 제가 2등급 이상으로 해가지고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박명진 선생님께서 말씀을 하셨듯이 우선 이쪽에서 용어 중에서 나오는 용어가 첫 번째 이제 체크 포인트를 보면 이제 설명드릴 부분이 우선은 달의 어떠한 공전, 달의 위상이 되겠습니다. 달의 어떠한 이제 위상에 대한 설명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나오는 것들이 이제 첫 번째 항성월이라는 개념이 있겠습니다. 혹시 박명진 선생님, 항성월 며칠인지 아시나요?
27.3이에요.
예, 맞습니다. 27.31. 예, 얘가 얼마냐면 27.31이 되겠습니다. 든든한데요. 그 다음에 이쪽에 나오는 삭망월이 되겠습니다. 삭망월 그럼 며칠인지 아시죠?
29.2.
29. 조금만 더. 5일. 예. 그래서
20.5, 20.5.
아시는데 일부러 저러신 거죠. 그래서 항성월과 삭망월이 있겠고, 그 다음에 이쪽에 나오는 것 중에 혹시 월식, 일월식 중에 이제 월식에 대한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월식에 대한 부분이 존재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오는 것 중에 달의 어떠한 위상 더불어서 공전까지가 다 주어져 있습니다. 원래 이걸 설명하려면 그림이 세 가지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제가 지금 시험지에는 그림을 다 그려놨었는데 좀 간략하게 먼저 좀 설명을 좀 드리면, <clears throat> 항성월하고 삭망월이라는 개념이 이게 왜 존재가 되느냐라는 것과 또 하나는 이제 저 월식 관련된 부분이 존재가 되는데, 이쪽에 이제 태양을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이제 태양이 있다고 하면 이쪽에 이제 태양이 있을 때 우리 지구가 이렇게 이제 존재가 되겠고, 존재가 되면 우선 이쪽에서 <clears throat> 선생님들 달이 지구 둘레를 이렇게 한 바퀴 공전을 하게 되는데, 한 바퀴 공전했었을 때 달의 위치를 이 부분이라고 한다면 이때가 지금 무슨 달이 뜰까요? 보름달이 되겠죠. 왜 보름달이 되냐면 요거를 그림을 좀 이렇게 나눠 놓고 봤을 때 지구에서도 여기가 밤이 존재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밤인 지역에서 달이 반사가 되기 때문에 이때가 달이 보름달이 됩니다. 그런데 실제 태양과 지구와 달을 일직선상으로 이렇게 연장을 쭉 시켜놓게 되면은 이곳에 별이 하나 보이게 됩니다. 이쪽에 별을 갖다가 S라는 스타라고 놓고 보면 이 별이 위치가 되면 지금 태양, 지구, 달이 일직선상에 놓이고 지구와 달과 별도 마찬가지로 일직선상에 놓이게 됩니다. 만약에 이 상태에서 지구가 가만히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달이 이렇게 지구 둘레를 한 바퀴 돈다 그러면 요 항성월과 삭망월이라는 거의 차이는 존재가 안 되는데 지구도 태양의 둘레를 돌죠. 공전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2.21의 차이가 생기게 되는 거거든요. 어떤 식이냐면 여기서 이제 스타트를 했었을 때 달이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돈다라고 하면 지구가 제자리에 있지 않으니까 지구도 자, 이만큼을 돌게 됩니다. 실제로 이제 지구도 태양의 둘레를 이렇게 공전을 하기 때문에 이만큼 돌면 여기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달이 돌게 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위치하는 달의 모양이 여기가 됩니다. 그런데 이 그림을 좀 이렇게 그려놓고 보면은 이 그림이 대부분의 교과서나 마찬가지로 서술을 할 때 이쪽에 별을 S를 여기다 다시 그립니다. 자, 그렇게 되면 많은 학생들이 그러죠. 이 별과 이 별은 다른 별인가요? 같은 별이죠. 다만 이 별이 지구로부터 매우 멀리 있기 때문에 이 연주시차라는 부분이 작아집니다. 마치 제가 지금 이렇게 오른쪽으로 한 발을 가면 움직인 게 보이시겠지만 우리 남자 선생님들 군대 가서 자동화 사격장 같은 데 가서 보통 한 400m 바깥쪽에 있는 제가 이렇게 움직인다. 이게 보일까요? 움직인 걸로 보이질 않죠. 예. 근데 그게 만약에 매우 멀어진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이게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 두 별이 같은 별인데 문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서부터 지금 이쪽을 갖다가 우리가 large A라고 하고 지구의 위치를 여기를 large B라고 했을 때 large B까지, A에서 B까지 가는데 이때 걸리는 시간이 며칠이 되느냐면 이때 걸리는 게 27.3일이 됩니다. 그리고 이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별을 기준으로 했다. 이 별이 영어로 스타인데 영어로 한자어로는 항성이라고 하죠. 그래서 항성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항성월이라는 개념을 쓰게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가 생기냐면 우리가 지구에서 봤었을 때 보름달이라는 것은 이 지구를 태양을 기준으로 해서 지구가 이렇게 놓여야지 보름달이 되는데 여기가 부족하죠. 여기 2.21 차이가 나고 실제 그 2.21만큼 지구가 마찬가지로 좀 더 공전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를 둘레를 돌아갔었을 때 달이 여기에 놓인다면 이때 우리 지구에서 보면 이게 보름달의 형태를 갖추고 이때까지 여기를 만약에 C점이라고 한다면 large C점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게 우리 지구 시간으로 2.21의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여기까지 가는 게 2.21을 플러스 시켜가지고 이것을 말하는 게 항성월이라는 개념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이 개념을 좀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겠고요. 또 다른 하나의 개념이 뭐가 되느냐면 이제 그 월식이라는 부분이 존재하게 되거든요. 월식이라는 부분을 갖다가 이렇게 다시 한번 좀 놓고 보면 여기 똑같이 태양이 있겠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지구가 존재합니다. 박명희 선생님이 물리를 잘 하시니까 그림자 중에 두 개가 있죠. 어떤 광원에 따른 그림자가 있다면 본 그림자하고 반 그림자라는 거 있죠. 혹시 월식 아시죠, 선생님들? 그럼 월식을 보시면 이제 태양에서 지구로 오는데 이쪽에서 이제 지구에 여기에 또 마찬가지로 지구에서도 밤이 존재합니다. 이렇게 밤이 존재하면 우리가 보기에는 뭐 당연히 그냥 햇빛이 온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 그림자의 형태가 좀 달라집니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오는 그림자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오는 그림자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겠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쪽에서도 이렇게 오는 그림자가 있겠고 이렇게 오는 두 개의 그림자가 이렇게 나눠진다고 보시면 되는데 실제 요 가운데 이 빗금친 부분을 갖다가 우리가 부르는 말을 본 그림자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어떤 거냐면 지구가 완전히 그림자를 만들기 때문에 이쪽은 빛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 요 바깥쪽 부분은 이제 간접적으로 빛이 회절이 되기 때문에 산란도 되고 이쪽은 전혀 이제 그림자가 없는 게 아니라 좀 어두운 형태의 그림자가 생기는 이제 그곳을 반 그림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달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게 되겠죠. 이렇게 돌게 되면 월식이라는 부분은 어디에 달이 놓이게 됐을 때 이제 일어났냐면 바로 이 본 그림자에 놓였을 때 지금 제가 빨간색으로 그리게 되면 이때가 일어나는 월식이 부분 월식이 아닌 개기 월식이 됩니다. 근데 이게 완전히 이제 개기 월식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파란 걸로 해서 본 그림자 일부가 놓이게 된다면 그때는 이 아래쪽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파란색으로 놓이게 된다면 이때는 이제 부분 월식이 존재하게 됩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월식이 있는데 이런 부분이 있고 마지막 하나만 좀 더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이게 보통 이걸 한 개념을 물어보는데 문제상에서 이렇게 많은 그림을 동시다발적으로 물어본다라는 게 학생들이 이런 문제들을 갖다가 이렇게 보게 되면 많이 좀 어려워하게 될 수밖에 없는. 지금 이거는 이 부분을 갖다가 지구에서 북극점을 갖다 나타내는 거거든요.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설명을 안 하고 실제 미국에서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 학생들이 이 개념을 이해를 못하는 이유가 여기가 정확하게 북극이다라는 걸 보면 김진영 선생님, 우리가 북극이 동서남북 중에서 북쪽이겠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구에서 보면 당연히 북극을 북쪽으로 잡겠죠. 그 다음에 지구는 자전을 하게 되는데 자전의 방향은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돕니다. 이걸 서에서 동이라고 하거든요. 마찬가지로 지구상에서 이렇게 위치를 나타내면 이 부분을 최재형 선생님, 여기가 밤 맞죠?
예.
여기가 왜 밤일까요? 여러분들? 밤인 이유는 햇빛을 못 받으니까 밤이겠죠. 그렇죠. 여기를 밤이라고 한다면 반대편은 뭐가 되겠죠? 낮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 남자 선생님들 군대 다녀오셨으면 혹시 독도법 같은 거 배우셨으면 북극의 반대가 어디죠? 남쪽이죠. 그러면 지금 이쪽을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방위상으로. 자, 여기서 막히죠. 쉽습니다. 북쪽의 반대가 어디죠? 남쪽이죠. 남쪽 맞습니다. 예, 실제 맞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이 어딜까요? 오른쪽이. 그러니까 이쪽. 제가 보면은 이쪽을 그렸을 때를 여기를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쪽을 동쪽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이쪽은 뭐라고 할까요? 서쪽이죠. 여기까지 되죠. 그럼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이 위쪽을 뭐라고 할까요? 북쪽. 북극이 여기 있기 때문에 이쪽이 남쪽이 됩니다. 자, 그럼 이쪽은 뭐가 될까요? 동쪽. 이쪽이 뭐가 될까요? 서쪽이죠. 이게 이해 가시나요? 근데 그 이유는 간단하죠. 실제 태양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지구가 자전을 하죠. 자, 그럼 여기를 보시면 이 부분을 지금 빨간색 위쪽 부분을 보면 여긴 뭐가 되죠? 밤이 낮으로 오죠. 하루 중에 어디라고 볼 수 있을까요? 새벽이죠. 그럼 새벽에 태양이 어느 쪽에 있을까요? 동쪽에 있죠. 실제 태양이 가만히 있고 지구가 도는데 우리 지구에 사는 지구인들은 태양이 움직인다고 여기는 거죠. 그렇죠? 그럼 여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여기는 저녁이죠. 왜요? 낮이 밤으로 가는 경계에 위치하니까. 이해가시나요? 그러면 여기는 초저녁이 됩니다. 뭐 저녁도 좋고 초저녁도 좋은데 그럼 우리 사람들은 초저녁 때 서쪽에 태양이 있다라고 여기는 거죠. 실제 태양은 가만히 있거든요. 지구가 움직이는 거지. 그럼 이 개념을 좀 정확하게만 잡을 수 있다면 달의 어떠한 그 모양에 대해서는 쉽게 풀 수 있는데 이거를 학생들이 대부분의 뭐 그 학교라든가 교과서에 기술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모르니까 외우고 외우다 보니까 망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죠. 근데 이걸 합니다, 실제로. 제가 군대 있을 때 제 후임을 한 달 동안 근무 쓰면서 이걸 가르쳐 줬거든요, 밤에. 한 달 만에 마스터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놓고 좀 서론이 길었는데 이 그림들이 워낙 복잡을 하다 보니까 좀 3분을 놓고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첫 번째 1번 문제에 나오는 것 중에 달의 자전주기는 삭망월과 같다라고 그랬었는데, 선생님들 여기서 봤었을 때 달의 자전주기는 항성월일까요? 삭망월일까요? 라고 한다면 이건 누가 되죠? 항성월이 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서양 애들은 음력을 쓸까요? 안 쓰죠. 음력이라는 개념이 없죠. 그렇죠? 그러면 서양 사람들이 이 천체 물리학을 다 만들어냈기 때문에 기준이 그 사람들은 항성월인 27.3일을 기준으로 삼게 되고 국제천문협회 기준이 현재 이걸 쓰고 있습니다. 고로 달의 자전주기는 삭망월이라는 개념을 쓰는 이유가 바로 그래서 존재가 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 조석주기라고 그래서 조석주기는 뭐냐면 밀물과 썰물이 되게 되거든요. 우리가 놓고 봤었을 때 조석이라는 게 밀물, 썰물인데 이 조석주기가 명진쌤 혹시 아시나요? 이게 12시간하고 25분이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인가 하면 지금 예를 들어서 현재 금요일 날인데 금요일 날 지금 해가지고 2시 20분이다. 현재 시간이. 그러면 다음번에 밀물은 지금이 밀물이면 다음번에 밀물은 이제 12시간 후면은 토요일 새벽이 되겠죠. 근데 새벽 2시 20분에서 12시간 25분을 더하니까 내일 새벽 2시 45분이 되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봤었을 때 달의 어떠한 자전주기, 공전주기 중에서 얘를 29.5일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얘를 갖다가 360도로 나눠보면 요게 따른 시간적 차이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걸 그 상위 등급 학생들은 제가 이걸 한 번을 계산을 해주는데 그거에 따른 그 시간적 차이가 어차피 지구는 1시간에 15도를 돌고 15도의 그 차이가 60분만큼 벌어지는 게 25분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게 이제 항성월이 아니라 이 부분은 이제 삭망월과 관련이 있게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기 3번에서 달이 지구의 반그림자 부분을 통과하면 부분 월식이 생긴다 그랬었는데 여기 지금 이 부분 월식이라는 건 이 그림자 중에서도 이 본 그림자가 아닌 이쪽에서 본 그림자의 일부가 생겨야지 보면 부분 월식이 되게 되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보기 3번의 진술 또한 잘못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4번에 달은 매일 같은 시간에 보면 동쪽에서 떠 있다, 이 말이 무슨 뜻인가 하면 이 그림을 지금 제가 그려놓고 봤었을 때 달이 하루에 대략 13도 정도씩을 갖다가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이쪽에 small a, small b, small c라고 했었을 때 어제 A점에 있었다. 그런데 오늘은 B점이 되겠죠. 그 다음에 B에서 C로 가죠. 그럼 우리 순진한 지구인들은 아, 동쪽으로 가는구나 라고 여기게 되는 거죠. 실제 이건 방위상의 위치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진술에서 4번은 맞는 진술이 되겠고, 5번은 달이 공전하는 동안 지구도 공전하기 때문에 항성월보다 삭망월이 짧다 그랬었는데 이 그림에서 지금 나와 있듯이 실제로 긴 것은 삭망월이 2.21 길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문제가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을 드렸듯이 상당히 난해한 형태의 문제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문제들이 실제 출제가 되면 2등급이 아니라 1등급 학생들조차도 좀 이렇게 오개념을 잡고 그래서 틀리는, 그리고 이걸 예전에 광서고등학교에서 모두 고르시오로 한번 출제한 적이, 제 기억이 맞으면 한 2009년도인가요? 그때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게 거의 초토화죠. 정말 학생들이 정확하게 모른다면 좀 이렇게 문제를 풀기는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그 하위 등급 학생들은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차근차근 좀 그림을 그려서 이제 이해를 시켜주도록 하고, 그래서 이제 개념을 하나씩 좀 정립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고1 학생들 중에 이 부분 파트를 뭐 어제 이제 그제 시험 본 친구들은 이제 다행히도 뭐 특정 분야이기 때문에 잘 문제를 풀어서 이 기말고사를 잘 마무리 지었거든요. 제가 설명드린 부분은 여기까지고, 그 다음에 혹시 질문이나 기타 궁금하신 사항 계시면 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없으시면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